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팔월 십사일 월요일, 최상의 옷으로 바꾸어 주심. 생각할 문제에 수신자들의 회심의 경험을 바울은 어떻게 묘사하는가? 새 옷을 입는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사도 바울은 수신자들에게 회심의 경험을 옛사람에서 새 사람으로 창조되어지는 놀라운 경험이라고 소개합니다. 옛사람과 새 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옛사람은 자기 중심적인 사람입니다. 새 사람은 이제 자기 중심에서 예수님 중심으로 바꾸어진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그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옛사람은 유혹의 욕심에 이끌림에 이끌려 살아왔습니다. 이제 새 사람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매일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옛사람은 우리의 육신적 몸에서 출생되어진 옛 본성의 사람입니다. 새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 안에서 새롭게 지어진 사람이 된 사람입니다. 옛사람은 분열을 조장하고 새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됨을 추구합니다. 옛사람은 구습 옛 습관을 따르고 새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 이제 예수님 안에서 주시는 새로운 습관을 따라갑니다. 옛사람의 마지막은 멸망이요, 새 사람의 마지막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마치 그것은 애벌레와 나비의 변화 이상으로 우리의 삶의 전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독자들에게 그분의 말씀을 들었고 그 안에서 그분에게서 가르침을 받았다고 하면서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채택하라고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서 신앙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배운다라는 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생생하고 실제적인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연결을 중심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시고 성천하셔서 높임 받으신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심을 분명히 압니다. 우리는 그분의 가르침과 모본에 의해 형성되며 살아계신 주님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며 성령과 성경을 통한 그분의 생생한 인도와 지도하심에 우리의 삶을 맡기며 살아갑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경험이 이제 우리의 경험이 되게 될 것입니다. 새 옷을 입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그들의 수치를 가리키, 가리기 위하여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그들의 옷을 해입었지만 그것은 그들의 순, 수치를 온전히 가릴 수 있는 옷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혀주시는데 그 가죽 옷은 어떻게 얻어진 것일까요? 어린 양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선물입니다. 가죽 옷을 지어 입혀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죄의 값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그분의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새로운 운명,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죄값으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시고 예수님의 의로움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스가랴 삼 장에는 그 경험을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으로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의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바로 더러운 옷을 벗기고 새 옷을 입혀준다고 하는 것은 더러운 죄악을 제거해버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옷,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되는 모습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에 이보다 더 놀랍고 감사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가 제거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의 삶을 대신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의의 옷을 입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께 온전히 바칠 때 이루어지는 경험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마음과 연합되고 우리의 뜻은 그분의 뜻에 합병되고 우리의 정신은 그분의 정신과 하나 되고 우리의 생각은 그분에게 사로잡히게 되어 마침내 우리는 그분의 생애를 살게 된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의의 옷을 입는다는 의미다. 그리하여 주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무화과나무 잎으로 엮은 옷이나 죄로 인해 벌거벗고 뒤틀린 우리 몸을 보지 아니하시고 여호와의 율법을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이루신 당신 자신의 의의 두루마기를 보게 된다고 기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우리의 정신이 바뀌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생애가 온전히 바뀌어지는 것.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주시는 새 생명의 역사인 것입니다. 나비는 나비다운 삶을 살게 되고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해바라기가 해를 바라보듯이 우리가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님의 형상을 닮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들이 세상에, 세상을 타락에서 구원하는 사업을 위하여 능력을 바칠 때 풍성한 축복을 저들에게 부어주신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모본이시다. 주님을 바라봄으로 우리는 주님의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며 더욱 고상한 품성을 형성하게 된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구세주를 올바로 전가하도록 우리를 도우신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말미암아 죽을 옛사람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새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 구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사랑을 통하여 주시는 새로운 습관으로 지음받는 새 사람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더럽고 누추한 죄의 옷을 벗겨주시고 하나님의 의와 은혜의 새 옷을 입혀주셔서 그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주님의 향기 되어 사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스스로 할 수 없는 일인 줄 압니다.
성령의 재창조하심의 역사를 우리에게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매일 주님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새 사람으로 지으심 받는 귀한 삶의 주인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